첫 소식입니다. 한인들의 캐나다 이민 연한이 길어지면서 한국이나 캐나다의 연금 수혜 대상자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연금을 받고 싶어도 그동안 방법을 몰라서 못 받는 사례가 많았는데 양국의 연금 청구 절차를 설명하는 안내서가 나왔습니다. 서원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모국 국민연금관리공단은 최근 해외 거주 동포들의 고령화를 감안해 한국과 캐나다의 연금 제도 및 급여 청구 절차를 설명하는 안내서를 발간했습니다. 공단에 따르면 캐나다 거주자가 한국 연금을 청구하려면 연방정부 민원 담당 부서인 서비스 캐나다 사무소를 방문해 한국 급여 청구서 캔 코 원 서식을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. 사무소에 이 서식이 비치되어 있지 않으면 외국 급여 임시 청구서를 제출한 후 한국 급여 청구서를 우송받아 다시 제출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역이민 등 한국에 거주하는 사람이 캐나다 연금을 청구하려면 국민연금공단의 국제협력팀을 연락하거나 방문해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와 관련해 한카 양국은 지난 구십구 년 사회보장협정을 체결하고 상대국에 거주하는 자국 근로자의 연금보험료 이중납부 문제를 해소한 바 있습니다. 이 협정으로 과거 한국, 캐나다 양국에서 연금을 동시에 수령하는 게 불가능했던 사람도 연금 가입 기간을 합산해 두 나라 연금을 모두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안내서는 이 밖에도 오에이에스와 씨피피 등 캐나다의 각종 연금 제도를 한글로 상세히 설명하고 있어 한인들의 연금 제도 이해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오타와 한국대사관은 웹사이트에 연금 청구 안내서를 게재해 온라인에서 자유롭게 열람하거나 출력할 수 있게 했습니다. ALLTV 뉴스 서원찬입니다.